방정식 두 번째 시간인데 조금 복잡해요. 요 모양이 조금 복잡해요. 이거의 근을 구하라. 요게 복잡한 얘를 세타라고 치환을 해요. 그러면 3x 더하기 2분의 파이가 세타, 요게 세타니까 코사인 세타는 2분의 루트 2가 되겠지. 그런데 x의 변형이 이렇게 나오고 우린 세타를 구할 거니까 세타의 범위를 구해야 되겠다. 자, 그러면 여기 3배, 여기 3배 할까요? 3x, 그 다음에 2분의 파이가 더해져야 돼요. 그럼 양변에 2분의 파이를 더해요. 요게 세타야. 그러면 세타의 범위가 이렇게 나오겠다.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2분의 루트 2가 되는 세타를 구해보자. 여기가 세타예요. 우리가 구하는 게 지금 세타야. 코사인은 x, 코x죠. 그럼 x가 2분의 루트 2예요. 그럼 여기에 동경 이렇게 만들어내요. 그러면 요게 2분의 루트 2, 그럼 요게 45도 되겠지. 그럼 여기도 45도, 여기도 45도 되겠네. 그러면 얘는 4분의 파이죠. 그런데 여기 지금 세타거든? 4분의 파이가 범위에 안 들어가죠. 그럼 얘는 버려야죠. 이건 안 들어가요. 쭉 돌아오면 얘는 4분의 7파이, 얘는 범위에 들어가죠. 그 다음에 또 쭉 가서 이제 끝난 게 아니야. 왜냐면 세타는 2분의 7파이까지거든. 4분의 14파이까지예요. 그럼 더 가면 얘는 4분의 9파이야. 그럼 얘도 답에 들어가는 거지. 또 쭉 돌아요. 그럼 얘는 4분의 15파이인데 이거는 여기 안 들어가죠. 그럼 얘는 버리고 그 다음부터는 안 들어가겠지. 그럼 답은 요거 두 개네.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런데 이건 지금 세타를 구한 거거든. 우린 x를 구해야 돼요. 애초에 주어진 건 x거든. 세타는 우리가 만들어낸 거야. 그럼 이제 x를 구하자. 자, 요거 기억하세요. 요거 두 개가 넘어간다. 이거예요. 그런데 요게 세타거든. 여기 요걸 했잖아. 그럼 얘가 세타니까 얘를 바꿔치기 해야죠. 그래서 얘를 풀면 마지막으로 x가 나오겠지. 이게 마지막 답인 거야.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요 놈을 세타로 치환을 한다. 그러면 세타의 범위를 구해요. 요거니까 여기 이 범위에서 sin x는 0과 1 사이죠. 그 다음에 파이를 곱해요. 그럼 0, 파이, 요게 세타니까 세타의 범위는 0에서 파이까지가 돼요. 그러면 이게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0 되는 거, 이게 0이니까 이게 0이야.
이 범위에서 코사인이 0 되는 건 뭐 있나? 파이가 있죠? 아니죠. 2분의 파이가 있죠? 2분의 파이야. 그러면 이제 세타가 요거니까 얘를 다시 여기다 대입해 주면 이거네요. 그럼 파이를 지우고 sin x가 2분의 1 되겠다. 이제 요거의 근을 구해야죠. 자, 넘어갈게요. sin x가 2분의 1이에요. sin은 y죠? 그럼 y가 2분의 1이에요. 그러면 요 점과 요 점이죠. 동경을 만들어내면 요게 2분의 1, 요게 30이죠? 그럼 여기가 30이야. 여기도 30이죠. 그러면 얘는 6분의 파이가 되겠지. 그 다음에 이쪽엔 6분의 5파이가 되겠지. 얘는 여기 범위에 들어가죠. 0과 파이 사이에 들어가니까 둘 다 답으로 인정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사인 제곱을 코사인으로 바꿀 수 있지. 사인 제곱을 이렇게 바꿀 수 있네요. 그럼 이걸 풀 수 있겠다. 그럼 얘를 정리해서 풀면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런데 코사인은 마삼이 불가능해요. 그럼 얘는 버려야죠. 2분의 1만 남았네. 자, 코x야. 반지름 1인 원에서 x가 2분의 1이에요. 여기에 동경을 만들어야지. 요렇게 요렇게. 이제 이게 몇 도냐 이게 질문인데 이게 2분의 1 파트너 30이죠. 그럼 얘가 60이에요. 얘도 60이죠. 그럼 얘는 뭐예요? 3분의 파이죠. 그 다음에 얘는 3분의 5파이가 되겠지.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되는 거다. 자, 그런데 이렇게 제곱이 있으면 이렇게 바꿔치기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제곱이 없다면 아무것도 바꿀 수가 없는 거죠. 이건 제곱이 없어요. 그러면 제곱을 만들어내면 돼요. 어떻게 만드냐? 얘를 넘기면 그 다음에 제곱을 하면 되지. 얘는 제곱을 해도 코사인인데 요 놈을 제곱을 하면 sin x를 제곱을 하면 얘를 코사인으로 바꿀 수 있는 거잖아. 그 애초에 사인, 코사인 두 개인데 여기는 코사인만 남게 됐죠. 그럼 이제 얘를 정리해서 근을 구할 수 있겠네. 그런데 조심할 게 있죠. 뭐예요? 그냥 풀지 않고 제곱을 해서 풀면 무연근 나온다고 했지. 얘를 제곱을 해서 풀었거든. 이걸 그냥 풀지 않고. 그러면 무연근을 어떻게 할 거냐? 자, 뒤에서 구할 거예요. 먼저 코사인 x가 0이면 이게 0이야. 위에서 이게 0이면 사인이 1이에요. 그 다음에 코사인이 마이너스 1이면 사인은 0 나오겠다. 이렇게 사인까지 구해놔야 돼요. 요 위에 거만 하지 말고 요 무연근 조의해야 돼요. 자, 요걸 그대로 넘길게요. 자, 넘어가요. 이거예요. 이거 위에 거만 풀지 말고 밑에 거를 동시에 풀어야 돼. 자, 해볼게요. 먼저 코사인 구할게요.
코사인은 x죠. 코x, x가 0. 그럼 요거 요게 여기하고 여기죠. 이게 0이야. 그럼 요게 2분의 파이고 여기가 2분의 3파이가 돼요. 그 다음에 코사인이 마이너스 1. 여기죠. 마이너스 1 파이가 되겠지. 만약에 무연근을 신경을 안 쓰면 답을 3개를 다 쓸 거야 이렇게. 근데 그게 아닌 게 얘를 동시에 만족해야 돼요. 코사인이 0이며 사인은 1이어야 돼요. 그러면 2분의 파이일 때 사인이 1 돼요. 맞아요. 근데 2분의 3파이는 사인이 마이너스 1이죠. 이거 안 돼요. 코사인이 0이면서 사인이 1이어야 돼요. 그래서 얘를 버려야 돼요. 요게 무연근이야. 그 다음에 코사인이 마이너스 1이면서 사인이 0. 여기 파이 맞죠? 이건 됐어요. 요거 두 개가 답이 되겠네. 무연근 제곱해서 풀면 무연근 조심해야 돼요. 자, 얘는 탄젠트 x만 있으니까 구할 수 있죠? 양변에 탄젠트 x를 곱을 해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돼요. 그럼 얘를 풀면 1과 루트 3이야. 탄젠트는 뭐예요? 동경의 기울기죠. 자, 동경의 기울기가 1. 그럼 요점과 요점이네. 그 다음에 동경의 기울기가 루트 3. 요점과 요점이죠. 자, 이게 파란 게 기울기 1이면 이거 몇 도일까요? 4분의 파이죠. 4분의 파이야 요거. 그 다음에 요점은 루트 3. 그럼 얘는 뭐예요? 3분의 파이죠. 3분의 파이 쭉 와서 얘는 4분의 5파이죠. 그 다음에 옆에 거 이건 3분의 4파이. 요 4개가 답이 되겠다. 자, 이제 그래프로 푸는 문제예요. 방정식인데 요 방정식의 근을 구하라 이게 아니에요. 이거의 근의 개수를 구하라 이런 문제야. 근의 개수, 방정식의 근은 두 그래프의 교점이죠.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의 교점이야. 그럼 코사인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8분의 1x를 그릴 거예요. 잘 보세요. 이게 1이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1이야. 그럼 8분의 1 어딘가 8을 찾아야 되겠지. 그래야 8분의 1 되겠다. 그런데 여기가 지금 얼마예요? 여기 3파이죠. 지금 여기가 0, 여기가 파이예요. 여기 2파이, 여기가 3파이가 돼요. 3파이는 파이가 3.14니까 9. 얼마가 되겠지? 그럼 8은 요 옆에 있어요. 여기 8이 있어. 그럼 여기 x가 8, y가 1, 요 점을 지나겠다. 원점과 요 점을 지나겠지.
그럼 이쪽도 해보면 여기에 마3파이에 마8, 그러면 직선이 이렇게 돼요. 이게 y는 8분의 1x가 돼. 그러면 이 빨간 직선과 코사인 x 파란 게 만나는 점, 그게 근이야. 그러면 교점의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근이 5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의 근의 개수를 구하라. 이게 질문이야. 그러면 두 개의 그래프로 쪼개자. 얘를 넘겨요. 이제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를 그릴 거야. 코사인 x의 그래프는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얘는 루트 2배네. 그 다음에 주기가 반으로 감소하죠. 주기가 파이가 돼요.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돼요. 주기가 반으로 주는 거야. 이거 잘 그리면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여기가 파이, 여기가 2파이가 돼요. 빨간 거 보지 말고 파란 걸 봐요. 파란 거 0에서 출발해서 쭉 내려왔다가 올라가서 원상태가 됐지. 여기가 2파이야. 한가운데가 파이고, 문제는 0에서 2파이까지예요. 그러면 교점의 개수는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여기 넷. 교점이 4개죠. 이 범위 안에서. 그러면 근의 개수는 4개라고 할 수 있고, 어떨 때는 4근의 합을 구하라 이렇게 문제가 나요. 근데 이 그래프는 요거 파이를 중심으로 좌우 대칭이거든. 그러면 얘와 얘는 합이 2파이가 되겠지. 평균이 파이니까. 그 다음에 얘와 얘도 합이 2파이. 그럼 노란 거 4개 근은 합이 4파이가 되겠네. 이렇게 문제를 낼 수도 있는 거야. 자, 여기까지 할게요.